유광호 스파이크 맞고 나갔습니다.
터치아웃이죠. 네, 터치아웃입니다. 당으로 연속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.
임동혁의 득점.
괜찮아, 괜찮아.
알렉스 서브 강력했어요. 원웨이브 토스 임동혁!
오늘은 또 본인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 네.
십팔 대 이십. 이제는 반격 대한항공 스파이크 임동혁!
들어갔어요. 와, 오늘 분위기를 완벽히 바꿔주고 있습니다.
아, 정확하게 꽂힙니다.
네.
뛰어줍니다. 강타!
블로킹!
다시 블로킹! 이십삼 대 이십삼!
임동혁.
중요한 순간에 임동혁이 기가 막힌 걸 잡아냅니다.
네, 그것도 지금 그냥 퀵 오픈이 아닌 잘라 들어오는 퀵 오픈이었거든요. 임동혁 선수가 그 자리를 정확히 지켜냈어요.
다시 준비. 유광호 세팅 임동혁! 리시브 퀵 오픈 송희채 막힙니다. 블로킹 두 개째.
그러니까 임동혁 선수는 선발로 들어와서도 잘해주지만, 와, 지금 블로킹 높이 보세요.
예.
교체 대
준비. 임동혁의 스파이크 득점.
득점이에요. 네.
오은열이 받고 임동혁의 공격. 이번에 블록아웃. 자, 여기서 뒤로 내준 볼 임동혁이 처리를 해줍니다.